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로 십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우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로 십구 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저주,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세상 모든 질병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질병을 주시는 분 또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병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성경의 욥이 발딱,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심한 악창으로 고생하였던 것은 사단의 참소로 인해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시험, 시험해 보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신의 손수건으로도 다른 사람의 질병을 낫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 자신의 질병은 고치지 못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질병에 하나님의 능력이 항상 그에게 머물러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몸에 가시로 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말씀 보면 여러 계시를 받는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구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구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또한 날 때부터 성경된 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주시는 질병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아멘. 미리암처럼 종의 주의 종을 비방할 때 징계의 채찍으로 질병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 말씀이 민수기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 또 느부갓네살 왕과 헤롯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할 때 질병을 주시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 보시겠습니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는 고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충이 먹어 죽으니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 질병을 주시는 데에는 다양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 질병을 주시는 분도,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곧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고 치료하시는 여호와께서 왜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자기 백성에게 질병을 주십니까? 라고 질문하기도 의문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레위기 이십육 장과 신명기 이십팔 장의 그 해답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 모든 것 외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레위기 이십육 장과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말씀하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질병을 내리시는 이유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질병으로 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인지 먼저 레위기 이십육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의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나의 법도를 싫어하여 나의 모든 명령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파종하는 파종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곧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를 주라 고백한 우리가 하나님의 규례를 멸시하고 하나님의 법도를 싫어하며 그 계명을 준행하지 않고 언약을 배반하면 하나님께서 폐병과 열병으로 눈을 어둡게 만들고 생명을 쇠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 오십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너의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아멘. 이 책에 기록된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할 때, 즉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법도를 싫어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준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면 여호와께서 놀라운 재앙을 내려 온갖 병으로 우리의 몸을 쇠약하게 하시고 병들게 하니 그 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어느 날 혹 여러분의 몸에 병이 들었습니까? 그러므로 질병에 걸렸을 때에 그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음에도 치유함을 얻지 못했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많이 기도해도 응답이 없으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부분은 없는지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부분은 없는지 자신을 돌아보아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언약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물론 모든 질병이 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아서 오는 것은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 날 때부터 소경된 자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질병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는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과 같이 자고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기 위하여 주신 질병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엘리사처럼 노화로 인한 질병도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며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저에게 내려가서 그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가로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아멘 아멘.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가 질병을 질병에 걸리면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법도 곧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바로 이 사실을 교훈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마라에서 쓴물을 달게 하신 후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것으로 그들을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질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나 노화로 인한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았을 때 징계로 내리는 질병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질병의 근원이 어디서 생깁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의 말씀 보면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여 며 내게 이를 것이니. 아멘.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할 때, 즉 우리가 창조의 목적대로 살지 아니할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도, 나타내기 위한 질병도 있고, 그 말씀이 요한복음 구 장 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또한 우리를 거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만들기 위한 질병도 있습니다. 그 말씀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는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심이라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씀을 버렸을 때에 그에 대한 저주로 여러 가지 질병을 내리겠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하시고 나서 하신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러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이웃 형제를 보고 하나님께 불순종했구나 라며 판단하거나 정죄해서는 절대 안 되며 오히려 병이 낫도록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왜 그에게 그런 질병을 주셨는지, 즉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인지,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함인지, 기도하게 하려 함인지, 믿음을 시험해 보려고 함인지, 믿음을 지키려, 지키, 믿음을 키우려 함인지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병 들었을 때는 아, 하나님께서 나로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질병을 주셨구나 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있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어떤 부분에서 나를 책망하는 것일까 고민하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깨닫는 은혜가 더해질 것입니다. 질병이 치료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 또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타인의 질병에 대하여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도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질병에 대해서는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자신을 돌아보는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질병은 하나님께서, 모든 질병은 과 저주는 여호와께서 주십니다. 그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여호와의 말씀에 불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늘도 내일도 주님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올리옵나이다. 아멘.